안녕하세요. 명절 첫날, 연휴 첫날입니다. 예. 우선 죄송합니다. <laughs> 원래 세 시쯤에 했어야 했는데 세 시쯤에 스타크래프트 게임을 안 하고 좀 <laughs> 게임하고 사극 보고 또 만화 보고 유튜브 영상 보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갔습니다. 게다가 출출해가지고 연휴 전에 저기 저, 저 어디냐 저 사업단 인근에 있는 마트에서 예, 좀 피자 만드는 그런 쓰는 그 재료들 사다가 좀 피자를 좀 만들고 왔거든요. 만들어 먹고 오느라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훌쩍 갔습니다. 이 점은 양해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어제 이제 저녁 밤에 밤늦게 조카들이 가, 시골집으로 가느라고 삼촌이랑 같이 시골집으로 가느라고 예, 보내느라고 시간을 좀 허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신이 없다 보니까 그 어제 오늘 밤에 어젯밤에도 코 골고 자고 아침에 한 열두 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요거저거 하다 보니까 시간이 더 많이 빨리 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점은 양해 구하도록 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오늘은 <clears throat> 인터넷 주문에서 완성한 메카 순서 재소개 영상 오에서 세 번째 일정입니다. 데커드죠. 예, 제이드커가 아닌 데커드. 데커드를 <clears throat> 소개, 소개했지만 여러분들이 알겠지만 그래도 형식상 가야 될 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슬슬 데커드 올려놓고 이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데커드를 이제 올려놓고 했는데요. 잠시 조금 포즈를 잡다가 만 것 같습니다. 조금 됐습니다. 아휴, 죄송합니다. 이게 포즈가 좀 조정이 됐었는데 움직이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좀 조금씩 변화, 조금씩 움직이고 변하는 바람에 일이 됐습니다. 이런 문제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데커드가 대부분 저보다는 디테일하고 좋았을 텐데 제가 제 데커드가 도, 도색을 하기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도색을 하니까 좀 분위기가 살기는 합니다만 아직은 뭐라고 하지? 도색 짬밥도 별로 없어서 막 건드리기도. 그래도 어린 시절에 봤던 디엑스 버전 데커드에 비하면요 훨씬 더 디테일하고 멋있는데 단점이 변신이 안 된다는 거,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순찰차 모드하고. 근데 이게 순찰차 모드하고는 겨, 결합할 수 없는 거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면 변신했을 땐 변신했을 때 모습만 했거든요. 왜냐면 디엑스 버전으로 가면은 변신했을 때는 움직이지, 움직이는 게 되게 둔해요. 반면에 이 모습은 딱 움직이기 좋은 포즈죠. 그래서 이제 데커드였다 보니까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은 데커드를 아마 제 주변에는 데커드 좋아하는 친구들 꽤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데커드를 되게 좋아했었고, 데이 데커드 처음 주문할 때, 야, 그때 처음 왔을 때는 야, 진짜 데커드가 오는구나. 완성할 때만 해도 하나하나 완성할 때 과정만 생각해도 야, 데커드 이렇게 완성하는 줄이야. 꿈에 몰랐거든요. 데커드가 그래도 다른 메카에 비해서는 완성한 시간이 제일 짧았습니다. 혼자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나머지는 다 세 시간 반, 네 시간 반, 기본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걸렸는데 거의 뭐 반나절 걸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데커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데커드가 훨씬 나 제일 짧게 걸렸다지 않았나? 그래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데커드가 확실히 이 모습만 해도 멋있는데 경례한 모습도 괜찮더라고요. 슈퍼빌리사도 빌드 타이거 때만 해도 그게 경례가 가능했는데 슈퍼빌드 타이거 나온 이후부터는 경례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드릴이 가리고 있으니까 이게 움직이고, 만화에 나오는 슈퍼빌드 타이거는 그게 가능한데 이 프라모델 슈-, 슈퍼빌드 타이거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예. 확실히 데커드는 이 모습이 딱 좋습니다. 처음 등장했을 때 그 꼼짝마라 로봇사대 데커드 나올 때 그, 그때 그 포즈가 제일 나, 그걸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거든요. 듀크하고 둘이 이제 그렇게 나란히 놓은 상 양쪽에, 양쪽에 세워놓고, 예, 그 진열을 해놓은 거거든요. 확실히 이게 <laughs> 그래서 아참, 그리고 여러분들께 통지드려야 할 일이 있습니다. 내일은 또, 또 설 당일이어서 아버지랑 같이 저희 할아버지 산소로 내려갔다 와야 되고 영주까지 내려갔다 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일정은 할지 안 할지도 아직은 정하지는 못했는데 하게 되면은 제가 다시 영상이나 하고 못하게 되더라도 영상에 문자를 날 영상을 짧은 쇼트를 찍어서 그 상황을 전한다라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점은 정말로 양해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데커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고, 예, 데커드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이 영상 보면서 데커드의 매력 포인트들을 한번 얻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좋아하고 싫어하고는 여러분 본 장본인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래저래 뭐 오늘도 뭐 정신없이 자고 쉬고 뭐 먹기만 해가지고 딱히 뭐 열 떠오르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laughs> 이 점은 좀 양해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연휴인데 잘 쉬시고요. 제사도 제사지만 쉴 때 몰래 몰래 쉬셔요. 예. 마냥 어른들 고제고제 따라가서 그 뭐 제사 같이 지내고 뭐 술 따르고 그런 거 하려면 또 산신령 내기 마련이거든요. 예. 저희는 제사는 안 지내더라도 그렇 저는 이제 저는 연휴 때만 되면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거 해서 먹습니다. 예, 만들어 먹고 푹 쉬는 겁니다. 그래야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도 덜 힘들거든요. 예.
일상 속에서 그렇게 힘들다가도 주말 되면 그렇게 퍼자고 그럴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예, 저는 지금 지금 이렇게 연휴 때일수록 더 휴식을 잘 취해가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와 동시에 요즘에 제가 한참 전에 얘기했던 나폴레옹에 관한 이야기를 하지. 예, 나폴레옹. 나폴레옹도 처지가 고려 도방의 마지막 주인이었던 김준이 그 사람이랑 비슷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말이 좋아 말단 귀족이죠. 일반 평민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신분 낮은 놈인데. 이게 가만 생각하니까 영국 놈들이 개새끼, 영국 왕정 놈들이 개새끼, 개새끼입니다. 귀족 놈들이고. 지금도 그 지랄을 하고 다니는 건데요. 뭐. 아무래도 프랑스하고 서로 죽이, 못 죽이고 못 사는 것도 보면은 왜 그런지는 알 길이 없으나 나폴레옹이 실제 지금 국경, 국경선으로 따진다면야 이탈리아 사람이거든요. 이톨, 이탈리아 제노바 사람입니다. 제노바에 태어나, 태어나가지고 이제 뭐라고 하지? 프랑스 용병으로 이제 고용이 돼가지고 전쟁을 치르면서 혁혁한 공을 세워서 장, 장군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때 나이에 비해서는 너무 늦, 다소 늦은 거죠. 스물여덟, 스물아홉이었죠. 나폴레옹도 그때 시작해서 전쟁에서 공을 세우면서 장군으로 승진을 하고, 승진했다가 나중에 정치계로 뛰어드는 거죠. 그래서 제일통령까지 가고, 더 나아가서는 프랑스를 강군으로 키우기 위해서 힘을 쓰다가 서른둘, 서른셋의 나이에 황제 자리로 올라가 황제가 된 거죠. 그것도 프랑스 전 국민의, 전 국민의 지지를 받고 황제가 되면서 중요한 일들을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많이 애국자고. 제가 본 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폴레옹이랑 제가 생각했던 나폴레옹은 다르겠죠? 근데 나폴레옹도 아마 데커드도 그랬던 나폴레옹을 조금이나마 알고 있지 않을까요? 실제 진짜 데커드는 알 거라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도 믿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는 데, 자신의 나라, 조국, 프랑스가 그 어느 때 어느 나라, 나라도 넘보지 못할 강군으로 키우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던 나폴레옹이 아니지 않나, 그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오스만 제국은 오스트리아 계속이었던 거니까. 그와 이제 만약 안 그래도 오스트리아하고 프랑스하고 관계가 안 좋습니다. 벨기에하고 프랑스 관계도 안 좋고, 그 당시엔 프로이센 왕국이었죠. 예, 프로이센 왕국, 영국이랑도 관계가 안 좋으니까 그 관, 그다가 거기다 스웨덴도 합세했지. 스웨덴, 그 다음 스페인도 합세했으니까 나폴레옹 말년에는 그게 아무래도 불똥이 그렇게 튀었으니까 워털루 전투에서 그렇게 매복을 당한 게 아닌가 싶어요.
여러 기록에서는 정, 전달, 명령 전달이 하달한, 하달한, 하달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하는데 그거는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있진 않았지만 나폴레옹도 잘 준비하고 그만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사만 명을 모았는데도 불구하고 훈련을 들이지 않았으나 용맹함으로 전쟁을 치르다가 패전을, 패전지장이 된 것 같습니다. 패전지장이 됐기도 했고 미국으로 망명을 하려는데 이 영국놈 개새끼들이 뒤에서 진을 쳐서 바다에서 못 나가게 진을 쳐놓고 있으니까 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랬다가 결국엔 나폴레옹이 항복을 한 거죠. 아무래도 허드슨 로 같은 놈들이 영국 놈들이 끼 깔아놓는 그런 스파이가 아니었나. 예. 아무래도 나폴레옹 삼 세가 그걸 알았기에, 예, 그걸 잡아가지고 포위망을 뚫어서라도 나 세인트 헬레나까지 내려갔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세인트 헬레나 그 외딴 섬에서 그거라는 그 나폴레옹이 남겼던 그, 그 수많았던 회고록이랑 그 관, 시신이 들어있는 관이랑 챙기고 챙겨갖고 다시 프랑스 파리, 지금 루브르 도서관에 보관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나폴레옹에 대해서 이야기가 뭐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 이야기들이 있을 겁니다. 예. 한번 쉬실 때 한번 봐보십시오. 예. 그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객관적인 각도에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분에 대한 애국심을 좀 배워보, 배워가는 것도 우리 지금 시대 사람들에게도 중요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 일정을 치르는 것도 중요한 숙제인 것처럼 그게 그거 같습니다. 데커드도 그런 열정들을 갖고 살았지 않았나. 예, 젊은 시절에 나폴레옹을 보는, 나폴레옹이 용, 물러섬 없이 싸웠을 때 그런 모습들을 보는 느낌입니다. 그랬던 데커드를 만화에서도 수없이 봤거든요. 물러섬 없이 싸우면서 적에게 범인을 체포하는 것도 체포하는 거지만 자기가 하고자 하는 자신의 업무를 잘 수행해 나가는, 임무를 잘 수행해 나가는 모습들을 만화에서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랬기에 그래 보여주기 위함인 걸 수도 있겠죠. 여러 설들이 있겠지만 제가 알던 데커드도, 예, 젊은 시절의 나폴레옹도 그 자리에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합니다. 나폴레옹도 저랑 똑같이 자기 형제들 중엔 둘째더라고요. 예, 나, 나폴레옹 삼 세가 나폴레옹의 형, 예, 나폴레옹의 형의, 형의 큰 아들이더라고요. 제일 큰 아들이더라고요. 예, 큰 아드님이신데 그거까지 한다는 게 그만큼 나폴레옹이 안 좋은 기억들이 많지만 자기 가족들이고 사람들을 아끼는 것만큼은 정말로 무궁무진했다는 거죠. 루이 십팔 세 같은 또라이 놈들이랑은 다릅니다. 루이 십육 세나 그것들은 자기 입 속 챙길 거에 익숙한 사람이거든요. 지금의 조선족들이나 탈북자들처럼 그런 거에만 눈이 멀어있지 사람은 안중에도 없는 그런 거였거든요. 그거와 같은 그런 모습이었기에 이런 얘기를 좀 더 하게 되지 않았나. 삼천포로 빠져서 죄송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에게는 우리가 이거를 잘 알아가는 것도 중요한 숙제이자 중요한 임무 중 하나가 아닐까요? 이거를 이제 후대에도 알려야 되자라는 생각도 많이 하더라고요. 제 조카들은 아직 어려서 지금 얘기해도 모를 것 같습니다. 제 큰 조카만 할 때 제가 벌써 나폴레옹 사진 보고 그렇게 나폴레옹 우러러봤던 기억이 있는데, 확실히 제 조카는 게임, 저, 저보다 게임을 더 좋아해서 아직 거기 관심이 안 간 것 같지 같습니다. 아마 좀 육 학년 정도, 오 학년, 육 학년 돼야지 좀 그런 얘기를 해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많이 하더라고요. 예. 뭐 이래저래 뭐 이래 이야기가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예. 내일 일정을 할지 안 할지는 제가 다시 통보를 드리겠습니다. 예. 이 점은 양해 구하도록 하고, 예. 그리고 내일 이제 할아버지 산소 다녔, 다녀왔다가 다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예. 여-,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요. 저는 여기서 물러나고, 내일이 안 되면 내일 일정은 내일, 내일 부-, 리뷰가 안 되면 녹화해서 올리지, 녹화가 안 되면은 모레 녹화해서 몰아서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